M자 이마가 됐고 이렇게 머리가 하얗게 굉장히 고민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봄티비입니다. 아, 여러분들 그런 경험 없으세요? 엄마랑 딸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살아온 연륜이 있기 때문에 뭐 눈가 주름이라든가 입가 주름이라든가 이런 주름들은 있을 거예요. 이상하게 얼굴이, 엄마 얼굴이 훨씬 더 커 보인다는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머리가 빠지지 않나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묶어도 얼굴이 동그랗게 보이고 도톰하게 보였었는데 지금은 M자 이마가 됐어요. M자 이마가 됐고, 그리고 이렇게 머리가 하얗게 새치머리가 생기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아요. 이렇게 특히나 가르마 같은 경우 요런데 이렇게 생기니까 머리는 이렇게 듬성듬성해지고 새치는 생기고, 그래서 오늘 제가 라인을 커버할 수 있고 새치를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요즘 홈쇼핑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라라츄 헤어쿠션. 예전에 이렇게 탈모가 되시는 분들이 흑채라는 거를 사서 이렇게 뿌리고 많이 다니셨는데요. 그게 비가 오거나 땀을 흘릴 경우에는 얘가 녹아서 막 까만 물들이 막 흘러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보지는 않았고 마스카라 종류를 한번 사본 적이 있어요. 마스카라 종류를 사봐서 이렇게 하도 이쪽 이제 앞쪽으로 새치머리가 생기니까 그 머리를 커버를 하려고 그게 완전 염색이 돼가지고 이쪽만 색깔이 물이 들어서 그래서 한동안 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미용실에 가서 그 부분을 좀 어떻게 다른 색으로 해달라고 했더니까 너무 진하게 물이 들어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샴푸로는 지워지고 십오 그램짜리고요. 쿠팡에서 이만 사천삼백 원 줬고 배송비 이천오백 원, 그래서 이만 육천팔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개봉해 볼게요. 쿠션 형태로 생겼고, 그냥 보통 여성들이 가지고 다니는 화장품 팩트라든가 그런 제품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유광으로 좀 케이스를 만들었네요. 이렇게 열면 여기 스펀지가 있고, 스펀지가 있고, 거울이 있고, 앞으로 열면 이렇게 분말 형태로 돼 있는 쿠션입니다. 저는 색깔을 다크 브라운으로 구입을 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섬세하게 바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발랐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여성들이 의외로 이렇게 M자 머리가 많은 것 같아요. 사용을 해볼게요. 조금 이렇게 조금만 발라볼게요.
오, 좀 많이 까만데? 저처럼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붙여, 묻혀가지고 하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좀 줘볼게요. 이렇게 안 묻은 부분으로. 흰머리도 커버가 되는지 좀 발라볼게요. 흰머리는 생각만큼 그렇게 완벽하게 커버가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 가르마 부분을 좀 할게요. 여기 또 정수리 부분에 이제 여성분들은 여기 정수리 부분에 원형 탈모도 많이 생기죠. 원형 탈모가 많이 생기는데 팩트로 조금 선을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여기 좀 지워 봐야 되겠어요. 아, 이렇게 조정을 좀 해줘도 괜찮은데요? 좀 많이 선이 나왔다고 생각되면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얼굴이 좀 작아 보이나요? 가까이 보면, 가까이 봐도 그렇게 티는 안 나는 것 같아요. 머리를 묶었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지우면은 조금 묻어나요. 저는 라라츄 헤어쿠션 추천합니다. 저 같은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 이렇게 본인의 단점을 조금씩 커버를 하면서 쓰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단점이 지금 조금 더 사용을 해봐야지 단점들을 알겠지만 아예 안 묻어나지는 않아요. 조금 건들면 묻어나고 새치 커버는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빈 곳을 채워주고 얼굴을 좀 입체적으로 보이게 도와주는 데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리뷰 영상 어떠셨나요? 시니어봄 티비 애청자 여러분, 저의 제품 리뷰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관련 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시니어 화이팅!